오 번 타자 박용택. 잘 맞추다고 쭉 뻗습니다. 직선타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역전 투런 홈런.
좌타자 삼 번 박용택 볼카운트 원 스트라이크 투볼 타구 쳤습니다. 높은 타구. 자, 우측에 우익수. 자, 이번에 아, 홈런.
자, 넘어갔어요.
우측에 홈런. 홀대 안쪽 살짝 넘어가는 홈런입니다. 자, 역전 삼 대 이. 주자는 이, 삼 루. 그렇죠, 김진우. 초구 쳤습니다.
아, 맞았어요.
우중간 안타, 다시 안타. 우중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이 루 타자 홈인. 삼 루자는 이미 홈인.
아, 이건 아닌데요.
타자자 이 루까지 이 타점 적시타.
좌중간 한가운데 안타합니다. 삼 주자 무너졌고 삼 루로 갑니다. 삼 루, 삼 루에서 태그 아웃됩니다. 몸쪽 아! 들어맞고 칩니다. 주자 올세 내야 안타. 주자 만루.
상치가 않았습니다. 이번에 약간 짧은 짜고 짜! 볼 완전히 빠져서 주자 싹 쓰리합니다. 이 루 주자 들어오고 일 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 이 루타, 이 타점 이 루타 삼 대 이 바짝 추격.
우측에 잘 맞았습니다. 우익수 뒤로 넘어갈 듯. 홈런이냐, 홈런. 자, 사 번 타자 박용택. 스리런 홈런.
Cause we doing that thing you do, breaking my heart into a million pieces, like you always do. And you don't mean to be cruel. You never even knew about the heartache I've been going.
오 번 타자. 변호 받아칩니다. 좌중간, 좌중간 코스 좋습니다.
아, 예, 돌렸어요.
중견수! 중견수 안타입니다.
돌렸어요.
자, 뒤쪽으로 흐르는 볼. 발데스 선수는 삼 루 맞고 들어왔습니다. 주자 이 루와 삼 루 따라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이 대 일.
자, 이번에 우중간 날아갑니다. 안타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박용택 이루 밟고 삼 루로
박용택 삼 루까지, 삼 루까지, 타자 이 루까지, 어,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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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용택 홈으로! 박경수 홈인! 낮은 공 쳤고요. 즉 삼 자, 잡지 못하고 안타가 됐습니다. 어, 박용택! 이래서 살았어요! 재치! 자, 낮은 공 강정호 오른쪽으로 스치는 안타가 나는데 주춤하다가 과감하게 또 이 루까지 쇄도했습니다.
아,
아, 무릎에.
예, 무릎에 얼굴 부분이 다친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아프겠습니다.
예.
이 할 육 분 육 리 홈런 두 방 삼십 타점 잡아당깁니다. 이 루수. 자, 땅볼로 잡고 일 루로 던집니다. 아, 뒤로 빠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입니다. 담장 갔습니다.
홈런인데요. 홈런이에요.
만루 홈런 박용택.
자, 경기는 이걸로 끝일 것 같습니다.
박용택이 오승환으로부터 만루 홈런을 뽑아냈습니다. 정민미 타군요. 한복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서.
자신의 일 년 타율과 똑같습니다. 삼 할 칠 푼 이 리.
어. 우측 큽니다. 자, 우측 큰 타구 우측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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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장외 홈런 이 대 이 동점.
오늘도 두 개의 안타와 두 개의 타점을 기록을 한 박용택 선수입니다. 원스트라이크 투볼 사 구 맞습니다. 제 사 구 밀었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박용택 끝내기 홈런입니다. 시즌 삼 호 홈런, 끝내기 홈런으로 장식을 하는 박용택 선수입니다.
아, 이 홈런은 다소 그 엘지 그 기세가 주춤거렸던 어떤 그 순간을 갖다가 넘어가는 말이죠. 다시 상승세에 불을 지피는 그런 홈런이었고, 또 이 홈런이 다른 선수가 아닌 팀의 중심 선수인 사 번 타자 박용택 선수가 끝내기 홈런을 쳤다는 것은 더 큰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야, 이걸 밀어서 왼쪽 담장을 넘기는군요.
네.
박용택의 끝내기 홈런 사 대 삼으로 결국 엘지 트윈스가 오늘 경기를 가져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역습 나갔습니다. 정중앙 측에 안타. 이루자 송욱 선수 벌써 삼 루 통과했습니다. 박용택의 일 타점 적시타. 엘지 트윈스가 이 회 이어서 삼 회에도 적시타로서 점수를 뽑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오른쪽 우중간 가를 듯 우중간을 완전히 갈랐습니다. 박용택 이 루까지 뛰어가고 이 루 주자 이진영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타자 주자는 삼 루까지.
어, 삼 루까지 갈 수 있겠네요.
박용택의 일 타점 적시 삼 루타 단숨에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지금처럼 조금 가운데를 몰리는 경향이 조금 나올 때는 상당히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어, 예,
뭐 그랬을 경우에는 어떤 완급이라든가 좀 바깥 상대성이 되는 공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좌타자를 어떻게 공략할 건지가 상당히 키가 될 거라고 봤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일단 경험이 있는 이진영과 박용택한테는 뭐 안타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예, 어.
가 있고 타석에는 박용택입니다. 걷어올립니다. 왼쪽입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빠졌어요.
그대로 빠지는 타구입니다. 이대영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박용택은 이 루 돌아 삼 루 가지 않습니다. 동점 적시타 박용택 플레이오프 사 차전 칠 회 동점을 만듭니다.
자, 시리즈 전체를 통해서 엘지에서 최고의 지금 타자는 박용택이다 그랬는데 지금 초구였죠. 의외로 기다리다가 지금 초구를 잘 받아쳤고 그것이 좌중간을 정확히 꿰뚫었으니까 뭐 이대형이 편안하게 들어왔어요. 아,
박용택의 이 루타 엘지가 플레이오프 사 차전 칠 회 동점을 만듭니다.
엘지 팬들이 열광하는데 지금은 제구가 안 된 게 아니에요. 바깥쪽에 낮은 공인데 그만큼 지금 박용택이 감이 좋거든요. 스트라이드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낮게 떨어지는 공을 어느 정도 노렸던 것 같아요.
발빠른 이대형이 홈까지 들어오면서 한 점의 두산 리드는 날아가 버렸습니다. 박용택의 이번 플레이오프 두 번째 타점, 세 번째 이 루타.
자, 여기서는 이제 두산이 침착해져야 될 거예요.
권용관.
엘지의 오름세.
우중간입니다. 쭉 뻗습니다. 우중간, 우중간 계속 날아갑니다. 우중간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습니다. 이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정성훈 득점 삼 대 영. 박용택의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아, 여기서 장타가 또 나오네요.
자, 높은 공을 역시 박용택이 놓치지 않고 지금도 체인지업인데 체인지업이 오히려 빠른 공에 높은 공이라면 배트스피드를 이겨낼 수 있는데 높은 쪽에서 떨어지지 않는 하이볼이다 보니까 박용택이 눈에 가까운 팔만 뻗으면 되는 거리거든요.
네. 네. 예. 예. 자, 엘지, 엘지 트윈스는 오늘 중심 타선 삼, 사 번에서 결국 타점을 올려줍니다.
자, 이 장타는 큰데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타구는 다른 구장 같으면 거의 넘어갔어요.
그렇죠.
네, 우중간에 가장 깊숙한 코스를 펜스 바로 앞에 떨어지는 타구입니다. 정성훈은 타구를 확인하고 삼 루를 돌아서 홈으로 옵니다.
엘지가 다시 한 점 추가하면서 삼 대 영 박용택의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더 이상의 실점은 안 되기 때문에 투수를 또 교체를 하겠습니다.
음, 힘 있는 투수로
네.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네.
네.
아, 이재학 투수의 가을 이야기는 혹독하네요.
네.
네.
박용택입니다. 첫 타석 땅볼이었습니다. 두 번째 타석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 초구 공략 왼쪽입니다. 좌익수 자 담장 쪽 넘어갑니다. 박용택의 투런 홈런. 오늘 홈런 두 방으로 넉 점을 얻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유강남에 이어서 박용택의 투런 홈런. 점수는 이제 사 대 일로 다시 엘지 트윈스가 달아납니다. 아, 최근에 박용택 선수가 이 타격폼을 약간 변형을 시켰는데요. 굉장히 비거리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박용택 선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은 타격을 할 때 자꾸 공이 배트 밑에 맞으면서 드라이브 걸리면서 타구가 뜨질 않고 그라운드 볼이 많이 됐다고 해요.
예, 예.
그래서 어제 조성환 의원도 이런 얘기를 했는데 만세타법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세타법은 아니고 공을 띄우기, 예, 공을 띄우기 위해서 팔로스루를 멀리 높게 올렸다고 합니다.
그 양준혁 선수가 쓰던, 네. 그 만세타법 예전에 양준혁 지금 이제 해설위원이 많이 하던 그 타격법인데 그걸 이제 중계방송인가요? 그 보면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비슷하게 따라하는 건데 일단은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타구를 띄우기 위해서 폼을 좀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예.
근데 이 폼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아니라 임시 방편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느낌이 좋다고 하네요.
그 경기 전에 만나봤잖아요. 언, 언제까지 이런 타격폼을 가지고 갈 거냐 물어봤더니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간다고 얘기를 하던데요.
예. 그렇죠. 그러면서 타격폼을 바꾸니까 배트가 공에 맞는 순간 공이 묻어나간다는 느낌을 본인은 느낀다고 합니다.
네. 예, 예.
엘지에서는 간판 선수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뜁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자신의 올 시즌 백오십 안타를 홈런으로 장식하고 있는 박용택 선수입니다.
빠른 볼에 구속이 그렇게 나오지 않고 또 변화구가 확실하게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또 타이밍을 뺏을 수 있는 그런 변화구를 지니지 못했기 때문에 일 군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지금 현 이정석 선수의 상태라는 거죠.
예. 예. 사 년 연속 백오십 안타 대기록. 리그 최초의 기록이기 때문에 더 뜻깊고요. 스코어 칠 대 영입니다.
그것을 또 홈런으로 기록을 했어요.
예. 박용택 선수 투런 홈런으로 스코어 칠 대 영까지 일곱 점 차까지 엘지 트윈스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지금 희망을 살리면서 광주로 내려, 내려온 기아 타이거즈인데 경기 초반에 좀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굉장히 큰데요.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박용택의 석점 홈런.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삼. 엘지 트윈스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박용택 선수 홀로 오 타점, 이 점 홈런, 삼 점 홈런. 아, 정말 대단한 박용택의 날이 되고 있고요.
네.
와,
임창민에게 올 시즌 네 번째 블론 세이브를 남깁니다.
정확하게 강속구 승부를 들어갔는데 마치 뭐 알고 있었다는 듯이 받아쳤어요.
승리까지 아웃카운트 하나를 남겨놓고 있었던 엔씨 다이노스인데 결국 박용택의 석점 홈런이 터지면서 경기는 뒤집어졌습니다.
새까맣게 날아갔네요.
예.
어, 박종훈 선수의 희소성 있는 투구폼 앞으로 지켜봐야겠습니다. 박용택이고요. 첫 타석에 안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개 때렸습니다.
네.
네. 지금 배트 나올 것 같은데.
우측입니다. 쭉쭉 쭉쭉 탐장 번쩍 박용택의 솔로 홈런까지
오! 야,
추가점 엘지 트윈스입니다. 스코어 삼 대 영.
박용택 선수가 사 번을 치고 싶었나 보네요.
천구백구십오 안타와 육 안타를 첫 두 타석에서 만들어냅니다.
네, 이제 이천 안타에 네 개만을 남겨놓게 됐고, 자, 이렇게 되면 이번 주에 이천 안타 달성이 가능하게 된, 됐습니다.
네.
네.
자, 스코어 삼 대 영이 됐고, 아까 연습할 때 글쎄 이천 안타 찍는 거냐고 저희와 이제 농을 또 주고받았는데, 박용택 선수.
네. 두 경기에서 육 안타를 때리면은 이제 이천 안타가 되지만 사실 두 경기에서 육 안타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근데 이미 안타를 두 개를 쳐버렸으니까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풀카운트에서 제 육 구. 육 구 낮은 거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삼 루자 허민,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박용택 일 타점 적시타입니다. 한 점 달아납니다. 이 대 일. 그와 함께 이천 안타에 딱 한 개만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야, 지금은 정말 기술이네요.
또, 네, 완전히 떨어지는 볼을.
예.
자, 저는 저게 이제 박용택 선수가 좋은 점이 머리 위치가 히팅, 오른발 스트라이드 나가고 난 이후에 머리의 위치가 굉장히 좋다.
예.
미리 빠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박용택의 일 타점 적시타. 오늘 경기 첫 안타와 함께 통산 천구백구십구 안타째를 만들어냈고요. 와, 이런 거 보면 역시 타격의 기술자네요.
지금도 네, 슬라이더가 몸 가운데서 몸쪽으로 굉장히 낮게 떨어지지만 머리가 홈플레이트 앞쪽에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천구백구십구 안타, 이천 안타에 남은 안타 개수는 딱 한 개. 원종현 선수도 아주 씩씩하게 대결하고 있습니다. 칠 구 일, 이 구간이죠. 일, 이 구간, 일, 이 구간 빠집니다. 이천 안타의 주인공! 케이비오 리그 통산 여섯 번째 기록의 주인공은 바로 엘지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대기록을 만들어냅니다.
축하합니다. 네.
박용택 이천 안타! 엘지의 심장 박용택입니다.
또 이천 안타 볼도 수거를 하고.
정말 축하합니다.
그렇죠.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박용택 선수는 본인 인터뷰에서 크게 감흥이 없다 그랬지만 그럴 수는 없죠. 네, 빠져나가는 변화구였고요.
그렇죠. 삼십오 년 역사상 이천 안타 이상을 때려낸 여섯 번째 타자 엘지의 심장 박용택.
어, 정말 축하의 박수를 또 쳐주고 있죠.
팬들이 더 좋아합니다. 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삼 구 오른쪽입니다. 잘 많이 잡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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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용택! 솔로 홈런! 시즌 구 뺏겼던 한 점을 홈런 한 방으로 되찾으면서 오 대 일 다시 넉점차로 앞서가는 엘지입니다.
아, 지금 뭐 이미 맞는 순간 네, 직감했고요.
예.
지금도 보시면 거의 가운데로 갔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가운데 가는 건 놓치지 않죠.
그렇죠.
이 한 점은 또 삼성 입장에서 너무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시즌 자신의 구 호 박용택 선수. 아홉 개 홈런 가운데 삼성전에서 세 개 홈런을 때려냅니다. 그러면서 다시 넉점차 오 대 일.
지금 보시면 그냥 한가운데요, 한가운데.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가운데는 좋은 타자는 절대 놓치지 않거든요.
예. 타석에 이천오 주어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삼 회 말에 기록했던 그 박한이 선수의 재치있는 그 득점 한 점이 좀 빛을 잃게 되고 말았고요.
그렇죠. 너무 좀 아쉽고요.
그러니까요.
통산 맞대결 오른쪽에 라인 밖으로 파울.
정성훈 선수 홈런 빗나간 것만큼 빗나갔어요.
예. 이 짜릿함.
네, 이 선수는 또 얼마나 <laughs> 가슴을 졸였겠어요.
그러니까요. 최원태 이번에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밖으로 엘지 심장 박용택, 박용택의 끝내기 투런. 팀 서울의 엘지 트윈스 바로 박용택입니다.
엘렌 나시코를 정말 화려하게 장식하는 주중 삼 연전의 끝! 바로 트윈스의 심장, 그는 박용택입니다.
정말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사 대 삼. 어제와 똑같은 데칼코마니를 만들어가고 있는 엘지 트윈스. 환호하는 박용택. 이 타구는 필드 안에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가 야구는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그랬는데, 예.
박용택의 끝내기 투런 홈런, 오늘 경기 중계방송 이 시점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베이스볼에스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를 밟고 쓰리쿼터형으로 지금 공을 던지고 있는데 궤적이 좋아요.
걷어 올렸습니다. 박용택의 타구 높게 뻗어갑니다. 담장 쪽을 향합니다. 전광판에 점수를 새겨냅니다. 또 한 번 새겨냅니다. 박용택이 살아납니다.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자, 트윈스가 바라던 한 점 추가점이 박용택으로부터 만들어집니다.
자, 이게 뭐 박용택 선수의 능력이죠. 정말 필요한 순간에서 박용택 선수 자신의 역할을 충실하게 소화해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앞선 이닝에서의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베테랑은 야구를 보는 눈이 있잖아요.
예.
정말 필요한 순간에서 잘해줬어요.
자, 박용택의 통산 이천삼백이십팔 번째 안타 천백오 타점째가 이렇게 기록됩니다.
자, 지금의 변화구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다면 가운데에서 약간 몰려 들어갔어요.
자, 박용택 선수의 홈런, 우중간 담장을 넘어갔던 홈런포입니다.
푸니까
그렇죠. 받아 때렸습니다. 높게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근처 이 타구는 담장을 넘습니다.
넘어갔어요.
박용택의 투런 홈런.
어저께는 김현수 선수가 결정적인 또 투런 홈런. 오늘은 박용택 선수.
네, 박용택이 담장을 넘겼습니다. 박용택의 투런.
그러니까
점수차를 벌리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변화구가 높게 구사가 되면 지금같이 당, 장타를 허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지금도 변화구가 높게 형성이 되면서 장타를 허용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오늘 경기에서 홈런포를 쏘아 올립니다.
체인지업이죠.
네.
박용택 선수가 어저께 경기 전에서
리그 최다 안타 선두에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도착했습니다.
싱커를 하려고 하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높게 멀리 갑니다. 그러나 워닝 트랙에서 공이 떨어집니다. 삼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태그업. 홈에 들어옵니다. 박용택의 희생플라이.
박용택 선수는 자기 몫은 다 했고 어, 이천웅 선수도 태그업을 했기 때문에 좋은 주루를 하면서 스코어링 포지션으로 갔습니다.
네. 양주자가 모두 세이프 됐습니다. 구본혁 선수 홈인뿐만 아니라 이천웅 선수까지 이 루까지 갔습니다.
안쪽으로 슬라이더를 투구를 했습니다만 박용택 선수의 타격 능력으로 지금 이렇게 깊숙하게 에어프라이가 갔어요.
네. 구본혁 홈인으로 스코어 이 대 영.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지금 이천웅 선수가 이렇게 또 한 베이스를 얻어냈다는 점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이천웅 선수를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예.
네, 지금.
아, 뚫었어요.
박용택이 일, 이간을 꿰뚫었네요. 자, 주자는 이 루까지. 아, 박용택이 역시 오늘도 해주네요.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음악은 폭발하네요.
정말 리스펙, 엘지 팬분들은 리스펙을 외치실 거예요.